글알TV 가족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 힘이 되는 인생 명언 한 편을 또 봐야 되겠지요. 마음이 무거울 땐 몸을 일으키자라는 주제입니다. 로빈 샤머는 운동을 위해 시간을 내지 않으면 병 때문에 시간을 내야 할지도 모른다 라고 말했고, 레지 밀러는 운동을 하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진다. 그것은 마음을 맑게 해준다. 이렇게 말했어요. 제임스 톰슨은 건강은 행복의 필수 원리다. 그리고 운동은 건강의 필수 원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휴 블레어는 운동은 우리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주요 원천이다 라고 말합니다. 에이린 헤더턴은 큰 운동을 할 시간이 없더라도 아침과 밤에 스트레칭을 하면 정말 몸이 바뀐다 라고 조언합니다. 토마스 제퍼슨은 걷기는 가장 좋은 운동이다. 아주 멀리 걷도록 습관화해라. 이렇게 말하고, 버락 오바마는 운동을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 순간 당신은 고장날 것이다. 여러분, 운동을 하러 밖으로 나가야 되겠죠? 아니면 집에서 스트레칭이라도. 어릴 때는 이미 활동량 자체가 충분하기에 의무적으로 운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점차 나이가 들면서 필수적으로 해야 할 운동이 바로 움직임입니다. 하지 않으면 몸 여기저기가 아프고 건강이 나빠지고 돈도 많이 듭니다. 운동은 신체를 건강하게 해줄 뿐더러 정신적으로도 유익합니다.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고 나쁜 감정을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땀을 쭉 빼면 상쾌해집니다. 주 3일 30분 이상 운동을 하면 좋습니다. 우리의 뇌는 척수액이 담겨 있는데 이 척수액은 뉴런을 튼실하게 해주는 영양물질로 가득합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 척수액의 영양물질이 점점 줄어들어 뉴런도 시들해집니다. 이때 운동을 하면 척수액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서 뇌의 노화도 막을 수 있습니다. 깊은 우울증에 시달리는 사람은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듭니다. 한 발짝 내디딜 수 없을 정도로 무기력합니다. 이런 우울증에 좋은 것이 운동입니다. 우울증을 극복한 한 환자는 그 비결이 걷기에 있다고 했습니다. 일단 나가서 걸었답니다. 처음에는 아주 조금밖에 걷지 못했지만 매일 조금씩 걷는 양을 늘려서 후에는 하루에 10,000보를 걸을 수 있었고 우울증도 이겨냈다고 합니다. 오늘의 키워드, 하루 30분씩 운동을 하자. 운동은 나쁜 감정을 날려버릴 수 있는 특효약이다. 운동은 몸과 마음에 도움을 준다. 여러분, 마음이 무거울 때는 몸을 일으켜서 무거운 몸이 더 무거워지지 않도록 하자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오늘 받았습니다. 여러분, 걸으러 나갑시다. 화이팅! 윤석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